이번 반감기와 금리 인하는 알트 불장으로 연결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으나 갑작스러운 하락이 발생했었죠. 이러한 시장을 미리 예언했었던 인도의 천재 예언가 아비냐 아난드. 전 세계적인 수많은 사건들은 물론이고 400만 원으로 1조 원을 만들어낸 시바이누와 리플의 36,000% 폭등까지도 예언하면서 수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이목을 이끌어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미국 하원을 통과한 암호화폐 규제 법안, 일명 지니어스법의 등장까지도 사전에 언급한 영상이 퍼지면서 다시 한번 회자가 되고 있는 와중에 2025년 다른 어떤 나라도 아닌 대한민국 암호화폐에 대한 충격적인 예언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도 지난 과거처럼 단돈 10,000원으로 수십, 수백억을 벌 수 있는 인도소년의 한국 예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19년 8월 전세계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말을 14살짜리 인도 소년이 유튜브에서 조용히 전했습니다. 2019년 12월에 전 세계적인 질병이 오고 그로 인해 엄청난 경제 위기가 찾아올 거예요. 그 당시엔 누구도 이 소년의 말을 믿지 않았었죠. 그저 점성술 놀이나 하는 어린아이라면서 오히려 조롱하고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2019년 12월에 실제로 코로나가 발생하였고 세계는 봉쇄되기 시작하면서 경제는 완전히 멈췄었죠. 이 계기를 통해 소년의 예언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아비냐 아난드. 그는 이후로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 발생일과 미국의 아파트 붕괴 사건, 일본의 산사태부터 터키와 미국 산불까지 여러 인재, 자연재해를 모두 예언했고 경제와 금융 분야에서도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2022년 암호화폐 시장은 붕괴될 겁니다. 모든 가짜가 사라질 거고 진짜만 살아남게 될 거예요. 되돌아보면 루나의 폭발, FTX의 파산부터 이로 인한 비트코인의 70% 붕괴까지 이렇게 그의 예언은 또 한 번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시간이 지나 ABS 2024 컨퍼런스, 전세계 암호화폐의 거장들이 모인 곳에서 이 소년은 다시 한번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2025년 말, 세계는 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돈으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통화가 등장할 것이며 아무도 보지 못했고 오직 그들만 알고 있는 그 통화가 될 것이다. 이 예언을 마지막으로 소년은 더 이상 암호화폐와 관련된 이야기를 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엄청난 궁금증만 남겨두고 모습을 감췄었죠. 만약 저 예언 또한 지금껏 그랬듯이 현실이 된다면 과거 비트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폭등과는 비교조차도 되지 않을 부를 만들어낼 건 불보듯 뻔할 테니까요.
그런데 최근 아난드가 지난 예언 속 새로운 통화의 실체를 알 수 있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2025년 한국에 관한 예언 영상에서 말이죠. 아비냐 아난드가 예언한 대한민국의 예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 세계의 체계가 무너지는 가운데 대한민국만 살아남게 될 것이다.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던 성실함과 정의 가장 큰 힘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젊은 세대는 국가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할 거고, 기성세대 또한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고 인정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국가체제가 만들어질 것이다. 그로 인해 과거에 잃었었던 영토를 되찾고 최대의 번영을 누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구체적이고 중요한 말이 나오죠. 2025년 하반기 한국에서 기존의 통화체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화폐가 등장할 것이고 전 세계의 자본들이 그곳으로 모여들게 될 겁니다. 그 막대한 자본력을 가지고 한국은 G7 자리에 오르는 국력을 얻게 될 것이며 이것이 한국 번영의 시작이 될 겁니다. 이 예언은 2024년 아난드가 마지막으로 남겼었던 2025년에 찾아올 새로운 화폐의 탄생과 맞물리는 예언이고 그 시발점이 결국 한국이 된다는 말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예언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부와 금융위원회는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개념을 꺼내들었죠. 국내에 7개 시중은행, 금융결제원부터 한국은행, 금융위, 카카오페이, 토스, 업비트, 그리고 삼성증권까지 국가와 민간을 막론한 초대형 TF가 지금 이 시각에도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는 건 이미 기사로도 확인된 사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실험이라고 치부할 수 없어요. 정부는 명확하게 선언했습니다. CBDC와는 별개로 민간 협력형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편입시키겠다. 즉, 발행이 아니라 인수를 통해서 새로운 기술 기반은 있으나 망한 코인을 repackaging하겠다. 보다 쉽게 말해서 새로운 국가통화형 스테이블 코인으로 rebranding하겠다는 전략인 거죠. 이건 단순한 가설이 아닙니다. 지금 실제로 특허청에선 원화스테이블, K1, 코리아코인 등 수십 개의 상표권이 경쟁적으로 출원되고 있는 걸 보면 이미 사전 포석은 끝이 났고 인수전이 남은 상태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어떤 코인이 예언의 대상으로 떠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예언의 코인을 미리 예측하고 적은 돈이라도 사놓는다면 어쩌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저는 지금 정부의 방향성과 흐름, 그리고 실제 그에 맞게 등장하고 있는 수많은 코인들을 분석했습니다. 단순히 이름만 그럴듯한 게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 금융업계의 정황과 조건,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코인 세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코인들을 해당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려고 하니 지금부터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USDV입니다. 미국에서도 통하는 스테이블이죠. 단순한 민간 코인이 아니라 KYC, AML 연동 기반으로 은행 수준 인증을 통과한 완전히 실명화된 스테이블이에요. 이 USDV는 실제로 2024년 유럽의 에버리지 은행과 연동 MOU를 체결했었고 지금도 글로벌 송금망과 연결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원화를 입힌다고 했을 때 말 그대로 한국형 글로벌 스테이블이 되는 구조인 거죠. 정부의 입장에서도 처음부터 새로 만드는 것보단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걸 가지고 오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안전하기 때문에 전문가들 사이에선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 두 번째로는 자율통화 실험 코인이에요. 이건 흥미로운 케이스입니다. 한국의 개발자가 만들었던 실험 코인 중 하나인데 단순한 스테이블이 아니라 수요에 따라 변동성을 조절하는 자율통화 구조였어요. 쉽게 말해서 복잡한 교통 상황에서도 알아서 멈추고 달리는 똑똑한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일부 주소가 다시 깨어나고 있고 정부, 학계 파일럿 제안이 이력도 있는 만큼 이걸 다시 사들여서 한국 실정에 맞춘 스테이블로 포장하기 매우 적합한 거죠. 기술력은 살아있고 시장과 규제 둘 다 친화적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매우 적합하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세 번째 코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두 코인보다 이 세 번째 코인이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코인의 이름은 코인입니다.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1대1 원화 연동, 발행 소각 제어, 거래 추적 등 기본적인 기술력을 모두 갖춘 상태예요. 하지만 제가 이 코인을 가장 유력하게 보는 이유는 바로 보안입니다. 그 중에서도 금융사기 대응 능력에서 다른 어떠한 코인보다 앞서 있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이죠. 이 코인은 지갑 간의 거래를 AI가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수상한 지갑은 자동으로 차단합니다. 고액의 송금 같은 경우엔 일정 시간 동안 보류되고 수동적인 승인 절차를 거치게 되죠. 게다가 정부와 금융기관이 거래 흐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설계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보이스피싱, 스미싱, 해킹 등으로 인한 금융사기 피해가 매우 심각한 상황이에요. 따라서 정부가 만약 스테이블 코인을 인수해서 운영을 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조건은 바로 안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 기준을 가장 먼저 가장 구체적으로 충족한 코인이 바로 코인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이 코인에는 특이한 이력이 있어요. 2024년 후반 백서가 삭제가 되었고 지갑들은 조용히 비활성화되면서 사람들 사이에선 실패한 프로젝트로 잊혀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수상한 움직임이 연달아 포착되고 있죠. 국내 시중은행 계열로 추정되는 스타트업들이 이 지갑에 직접 접근한 로그의 흔적들, 그리고 일부 지갑에선 금융위원회 산하 기관들과 연결된 정황까지 확인됐죠. 보다 쉽게 말해서 이미 정부나 금융당국이 이 코인에 접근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전체적인 구조는 어디서 많이 본 듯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아비냐 아난드가 예언한 그 누구도 모르는 새로운 통화, 그리고 그 시작이 한국이 될 거라고 했던 바로 그 예언과 맞아떨어지는 거죠. 무엇보다 이 예언대로 실행이 된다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입니다. 2025년 전 세계 주요국들은 자국 스테이블 코인을 먼저 론칭하고 있고 글로벌 결제 정산 시스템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는 경쟁을 하고 있어요. 유럽연합은 MiCA로 제도화를 마쳤고 미국 역시 서클과 함께 USDC를 이용해 주택금융에 편입시켰어요. 일본은 미즈호은행이 주도하는 디지털 엔화를 실제 결제에 활용하기 시작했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늦는다면 결제 주도권을 뺏기는 건 물론이고 국가 플랫폼 내에 있는 디지털 지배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더 이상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시간과의 싸움이고 자산전쟁의 신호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흐름을 인도 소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하반기 한국에서 기존 통화체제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통화가 등장할 것이다. 그 막대한 자본들이 한국으로 몰려들게 될 것이다. 우리는 지금 변화에 있어서 가장 가까운 타이밍에 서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정보는 아무에게나 드릴 수가 없어요. 실제로 이 영상과 같은 정부 정책 관련 코인을 다뤘을 때 플랫폼에서 경고를 받았었죠. 무엇보다 제 정보를 그대로 가져다가 저를 사칭해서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들에 대한 제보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간절한 분들께만 조심스럽게 공유해드릴까 해요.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나 댓글란에 문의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 제가 확인하고 코인의 이름, 매수매도 타점, 전체적인 구조 분석까지 정리된 자료를 보내드릴 겁니다. 단기 수익만으로도 100배는 기본으로 보고 있어요. 단순하게 원화랑 연동이 된다라고 하면은 무려 120만 배죠. 만원이면 120억입니다. 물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최소한의 정보라도 받아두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만 있어도 최소한 남들보다는 앞서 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초양극화 시대입니다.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그저 로또 한 장 사듯 그 10,000원을 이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는 앞으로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그 마지막 기회에 문 앞에 서 있는 거죠. 제 구독자님들 여러 번 놓치셨을 텐데 이번만큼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투자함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김피디였습니다.